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입니다. 주를 믿는 것 외에 다른 대안을 두지 말라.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모든 일이 실행되기 위해 절대적으로 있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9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셨고 산 아래 있던 제자들에게로 오셨습니다. 그곳에서는 큰 무리가 제자들을 둘러쌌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온 무리가 예수님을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서 문안했는데 이 온 무리가 제자들을 가리킨다는 증거는 예수님이 자기에게 달려온 무리에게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을 추측해 보건대 제자들은 귀신을 쫓는다고 하면서 아무 일도 하지 못했고 서기관들은 비웃었으며 이들의 비아냥을 견디지 못한 제자들은 귀신 쫓는 권능을 주장했고 서기관들은 입증을 요구하며 반박한 것입니다. 말이 오가고 언성이 커지는 가운데 귀신 들린 아이는 가운데서 경련하고 아버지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큰 무리는 둘러싸고 구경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으니 제자들은 몹시 놀란 것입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애당초 아이를 선생님께 데려와서 치유받을 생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없으셔서 아이의 증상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귀신을 내쫓아달라고 요청했는데 제자들이 능히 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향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하셨습니다. 패역함이란 완악하고 비뚤어진 상태로 자기 고집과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을 뜻합니다. 제자들은 전에 예수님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마을로 보내셨을 때 많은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때 그들은 기뻐하며 돌아와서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것은 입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외쳐서 악귀를 쫓아내는 것만이 아닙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기도를 포함합니다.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첫 번째 방식에만 경험이 있던 터라 그 방식으로 귀신을 상대하다가 실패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들의 아버지에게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고 물었고 아버지는 어릴 때부터라고 대답했습니다. 아이 아버지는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자주 불과 물에 던졌다고 하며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기보다 예수님을 여러 치유책 가운데 하나로 여기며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암시하시는 말씀을 하시며 아버지를 꾸짖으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은 가능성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대안을 가지지 않는 것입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내가 믿나이다 하고 소리를 지르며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외쳤습니다. 아이 아버지가 외치는 소리를 듣고 무리가 구경하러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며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라고 하셨습니다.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갔습니다. 아이가 얼마나 육체로 시달렸던지 죽은 것 같이 되었는데 예수님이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일어섰습니다. 어떤 귀신은 이토록 거세게 저항하기에 사람이 무슨 주문 외듯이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덤벼들면 주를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나는 귀신을 쫓는 주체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신 것을 믿습니까? 제자들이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께 조용히 물으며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느냐고 하자 예수님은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종류라는 것은 사람에게 오래도록 붙어있는 귀신을 말합니다. 이런 귀신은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한다고 나가지 않고 기도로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아이 아버지에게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고 물으신 이유는 앞으로 제자들이 귀신을 쫓을 때 귀신이 언제부터 들었는지를 알아야 어떤 종류의 귀신을 쫓는지를 안다는 암시입니다. 그러나 어떤 종류이든지 간에 귀신을 쫓는 것은 나의 권능이 아니라 주를 향한 절대의 믿음으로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주님, 주와 떨어져서 혼자의 능력으로 무엇을 행하려는 일이 결단코 없게 하옵소서. 모든 일에서 저에게는 주님 외에 다른 대안이 없사오니 오직 주를 믿나이다. 주의 약속을 절대 신뢰하오니 작든 크든 모든 일을 주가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